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Ha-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 한때 유행했던 음모론 중에서 병원에 가지 말아야 이유라는 신선한 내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민운동가 겸 자칭의학 칼럼니스트 허연회가 쓴 의학서이며 우리가 건강 상식이라 생각하는 것들이 주류 의사들에 의한 조작된 허구라고 주장하는 사이비 의학서적이라고 합니다. 책 주요 내용으로는 의사들이 오히려 죽음을 앞당긴다. 병원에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있다. 의사는 병의 진짜 원인을 말해주지 않는다. 감기는 바이러스 때문이 아니다. 의학이 수명을 연장시켜주지 않는다. 백세 장수의 꿈은 거짓이다. 의사들은 아무것도 책임지지 않는다. 초음파 검사도 자주 받으면 안 된다. 엑스선 촬영 오백 회면 암이 유발된다. 씨티 촬영과 엠알아이 촬영도 위험하다. 많은 사람들이 필요 없는 수술을 받고 있다. 수술용 마취제는 엄청난 후유증을 남긴다. 관상동맥 우회술은 백해무익하다. 디스크 수술로 요통이 개선되지 않는다. 함부로 유방을 잘라내면 안 된다. 전립선암 검사는 거짓이다. 전립선 수술을 안 받은 사람이 더 오래 산다. 신장이식 수술 성공률은 조작되었다. 국가 필수 예방접종이라고 안심하지 마라. 독감보다 타미플루가 더 위험하다. 세상에 믿을 백신은 하나도 없다. 천연두가 소멸되었다는 것은 거짓말이다. 백신을 맞으나 안 맞으나 감염률은 비슷하다. 백신이 자폐증과 알레르기를 유발한다. 자연 면역이 진짜 면역이다. 자궁경부암 백신은 검증되지 않았다. 조기 검진은 조기 사망이다. 갑상선암은 가짜 암이다. 방사선으로 없던 암도 생긴다. 유전자 검사와 유전자 치료는 사기다. 암은 항암요법으로 치료되지 않는다. 항암제의 원료는 독가스이다. 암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 항암제의 부작용으로 죽는다. 암 치료율은 육십 년 동안 제자리 걸음이다. 암 치료는 병원의 돈 지갑을 채워줄 뿐이다. 오 년 생존율의 실상은 처참하다. 말기암 치료는 죽을 권리의 박탈이다. 고통 연장은 생명 연장이 아니다. 심폐소생술은 극도로 미화되었다. 유제품은 당뇨병을 유발한다. 성인병은 치료할수록 합병증이 늘어난다. 당뇨병은 약을 끊으면 치료된다. 당뇨병 치료제가 합병증의 원인이다. 의사들은 합성 인슐린의 부작용을 무시한다. 고혈압 수치에 속지 마라. 병원에서 권하는 저염식은 위험하다. 약보다 천일염이 혈압을 더 낮춰준다. 의사들은 소금과 합성 나트륨도 구분 못한다. 고혈압약 장기 복용은 득보다 실이 많다. 체지방이 많다고 병이 아니다. 병원이 비만 공포를 배후 조종하고 있다. 닥터 애트킨스의 황제 다이어트는 거짓이다.
비만 치료제는 대부분 정신질환 치료제다. 비만 유전자란 없다. 의사들은 비만의 진짜 원인을 모른다. 콜레스테롤이 높은 사람이 더 오래 산다. 육식을 하는 마사이족은 병원 없이도 건강하다. 콜레스테롤 저하제는 간을 망가뜨린다. 의사들의 협박은 무시해도 좋다. 의사들은 심장병의 원인 따위엔 관심 없다. 수치가 정상이 되어도 치료된 것이 아니다. 치과와 치약이 치아 건강을 망친다. 아말감과 임플란트 재료는 발암물질이다. 소아당뇨병은 병원에서 치료되지 않는다. 의사들은 다발성 경화증의 원인을 모른다. 스테로이드가 케네디 대통령을 죽였다. 류머티스성 관절염 치료제의 부작용은 치명적이다. 우울증은 의사들이 만든 가짜 질병이다. 병원이 우울증 환자를 만든다. 우울증 치료제의 부작용은 환자 몫이다. 우울증 급증의 원인은 따로 있다. 골다공증 공포는 병원이 만들었다. 의사들이 처방하는 칼슘은 오히려 해가 된다. 칼슘 섭취 권장량은 낙농업자가 만들었다. 의사들은 골밀도와 골강도 차이를 모른다. 골밀도 검사는 하지 않아도 된다. 합성 호르몬이 면역 체계를 교란시킨다. 합성 에스트로겐은 환경 호르몬이다. 호르몬이 골다공증을 예방해주지 않는다. 피임약은 유방암을 크게 일으킨다. 폐경은 의사들이 만든 병이다.